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약수와 배수의 준비학습 문제를 먼저 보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했죠. 칠백 곱하기 사는 칠 곱하기 사에 백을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사, 칠, 이십팔, 백을 더 곱해주면 이천팔백이 되죠. 그 다음에 어떤 수 곱하기 사십이 이천팔백이 되려면 이제는 칠십이 되면 되죠. 영이 두 개가 있고 사, 칠, 이십팔. 이 번은 일 곱하기 십이는 십이, 이, 육, 십이, 삼, 사, 십이. 삼 번은 삼십육 나누기 사는 사, 구, 삼십육이죠. 그래서 이 나눗셈과 곱셈의 관계식은 이렇습니다. 삼십육은 구 곱하기 사. 이 식과 왼쪽 식은 어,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삼십육 나누기 사는 구, 삼십육은 구 곱하기 사, 삼백육십 나누기 사십을 하면은 구가 되죠. 왜냐하면 삼백육십에도 영이 있고 사십에도 영이 있죠. 그러면은 이거를 십으로 나눠버리면 삼십육 나누기 사와 몫이 같습니다. 사 번은 이십사를 어, 나누는데 일을 나누면 이십사, 이로 나누면 십이, 그 다음에 삼, 팔, 이십사, 사, 육, 이십사 이렇게 되죠. 다음은 약수와 배수를 찾아봅시다. 일 번의 문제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고 십사의 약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십사를 일로 나누면 십사죠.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이, 칠이 십사, 그 다음에 칠로 나누면 칠이 십사, 그 다음에 십사를 십사로 나누면 몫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수를 구할 때 두 수의 곱으로 해서 그 곱해지는 수를 큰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 그럼 십사의 약수는 일 곱하기 십사, 이 곱하기 칠, 이렇게 해서 일, 이, 칠, 십사가 십사의 약수가 되겠죠. 이 번은 칠의 배수와 십일의 배수를 각각 다섯 개씩 써보세요 했죠. 일부터 곱해 나가면 됩니다. 칠, 일은 칠, 칠이 십사, 세 배수는 삼, 칠, 이십일, 사, 칠, 이십팔, 오, 칠, 삼십오. 배수니까 곱해 나가면 됩니다. 십일의 배수, 십일의 한 배는 십일, 이를 곱하면 이십이, 삼을 곱하면 삼십삼, 사를 곱하면 사십사, 오를 곱하면 오십오가 되겠죠.
삼 번은 왼쪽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인 것에는 영표, 아닌 것에는 X표를 하세요. 그러면 왼쪽이 오른쪽의 약수는, 자, 구는 십팔의 약수 맞죠? 그 다음에 팔은 삼십사의 약수가 안 되죠. 삼십사를 팔로 나눠지지 않으니까 X. 십삼은 이십오의 약수가 아니죠. 이는 이십이의 약수가 맞죠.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약수가 됩니다. 자, 사 번에는 수배열표를 보고 배수, 오의 배수에는 영표, 구의 배수에는 세모표를 하세요라고 했죠. 그러면은 오의 배수는 끝자리가 오가 되는 것, 즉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는 전부 오의 배수죠. 그 다음에 영으로 끝나는 것, 십의 배수는 전부 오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영으로 끝나는 것. 자, 그러면 오의 배수는 다 찾았죠. 구의 배수에는 세모를 하세요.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그래서 배수 찾는 방법은 알겠죠. 약수의 수가 많은 수부터 차례 순서대로 써보세요 했죠. 자, 그러면 팔의 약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일, 팔은 팔, 이, 사, 팔, 일, 이, 사, 팔이 되겠죠. 십칠의 약수는 일하고 십칠밖에 없습니다. 이십팔의 약수는 일 곱하기 이십팔, 이 곱하기 십사, 사, 칠, 이십팔 이렇게 되죠. 일, 이, 사, 칠, 십사, 이십팔이 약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약수의 수가 많은 수부터 해라 했으니까 이십팔이 제일 많고 다음에 팔, 십칠 순서가 되겠습니다. 육 번은 터미널에서 놀이동산으로 가는 버스가 오전 아홉 시부터 팔 분 간격으로 출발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버스는 몇 번 출발하나요? 아홉 시에 먼저 출발하겠죠. 아홉 시 영 분에서. 그 다음에는 팔 분 간격으로 출발하면은 이제 팔의 배수로 팔, 십육 분, 삼, 팔, 이십사, 사, 팔, 삼십이, 오, 팔, 사십, 육, 팔, 사십팔, 육, 팔, 사십팔, 칠, 팔, 오십육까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일곱 번이고 원래 처음에 한번 출발했으니까 모두 뭡니까? 여덟 번 출발을 하게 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